할렐루야! 주님의 사랑으로 문안 인사 드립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얼굴을 못 뵌 지가 벌써 한 달이 다 되었습니다. 무척 보고 싶고 목소리도 듣고 싶고 함께 만나 식사하고 싶습니다. 무엇보다도 이곳에서 함께 기도하고 찬양하며 예배드리고 싶은 마음이 간절합니다. 우리 교회는 지금 토요일마다 예배 순서지를 제작해서 각 가정에 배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순서지를 가지고 예배를 드리고 혹은 기독교 방송을 통해서 예배를 드리기도 합니다. 영상 제작은 상황과 형편이 어려워서 멈추었습니다. 그런데 몇몇 분의 권면으로 인해서 도전해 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첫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이번 주일 말씀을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은 지금 무척이나 시끄럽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우리의 일상은 멈춘 것만 같습니다. 경제, 정치, 교육, 외교 모든 것이 지금 혼란스럽습니다. 이런 와중에도 곳곳에서 개인의 탐욕만을 채우기에 급급한 파렴치한 죄악들은 멈추지 않습니다. 그 중에도 어린아이를 협박하여 착취하는 이 성인들의 죄악을 보면서 분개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평범치 않은 일상을 살다 보니까 우리의 마음도 평범치가 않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 같지만 그 무엇을 할 때보다도 마음은 분주합니다. 이런 와중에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바로 지금이 사순절 기간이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묵상하고 그분의 삶을 내 안으로 모셔드리는 시간입니다. 그렇다면 이 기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예수님은 우리의 대속물이라는 것입니다. 고대 그리스 시대에 전쟁에서 승리한 군대는 잡혀온 포로들 가운데 지략이 뛰어난 사람이나 귀족 혹은 왕족 집안 출신들을 골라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명단과 함께 몸값을 패전국에 통지했습니다.
통지문을 받은 패전국의 지도자들은 돈을 모금해서 승전국에 다시 전달했습니다. 그리고 포로되었던 동포들을 데려왔습니다. 이때 지불한 몸값을 속전 혹은 대속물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몸값을 주고 데려오는 사람을 구원자라고 불렀습니다. 포로들은 자기 스스로 해방될 길이 없었습니다. 고국에서 구원자가 와서 자신의 몸값을 주어야 비로소 자유의 몸이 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 모습이 흡사 우리와 너무나도 닮았습니다. 죄 아래에 있는 우리는 죄의 나라의 전쟁 포로와 같은 처지입니다. 자기 힘만으로는 죄의 포로 수용소에서 빠져나올 수 없습니다. 때문에 예수님이 하나님의 심판대에 가서 자기 목숨을 대속물로 지불합니다. 그리고 죄인들을 죄의 수용소에서 이끌고 나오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으니. 하나님은 유일한 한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유일한 자격을 가지신 대속물이십니다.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유일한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죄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신 것입니다. 죄 사함을 받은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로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이처럼 예수님은 죄의 포로된 자들이 원래 고국인 하나님 나라로 돌아오게 하실 수 있는 유일한 구원자이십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바로 기약입니다. 기약은 헬라어로 카이로스라고 합니다. 때라는 표현이죠. 육 절 마지막 부분을 새번역 성경에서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하나님께서 꼭 적절한 때에 그 증거를 주셨습니다. 구원의 대서사시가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그 장구한 인간의 역사 속에 천재지변, 전쟁, 전염병, 인간들의 탐욕에 말할 수 없는 사건들 속에서 한 줄기 빛으로 이어져 올 수 있었던 것이 바로 하나님의 언약이며 신실한 약속입니다. 그 언약이 하나님이 정하신 적절한 시기, 적절한 때에 증거로서 이루어진 것이죠.
따라서 그분의 언약은 어떤 상황에서도 변하지 않습니다. 그분의 언약은 누구에 의해서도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언약을 붙잡고 하나님의 적절한 때를 소망으로 붙잡고 이 어려운 시기를 승리로 나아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코로나십구라는 전염병으로 인하여 우리의 삶은 평범한 일상을 잃어버렸습니다. 하루하루 두려움과 긴장 속에 살고 혐오와 비판 속에 살아갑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는 지금 이 순간이 사순절 기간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의 대속물이 되어주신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죄악이 가득 찬 소망 없는 세상일지라도 가장 적절한 때에 구원해 주실 언약을 기억해야 합니다. 어둠의 터널을 지나는 이 시기에 그리스도 예수의 소망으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보고 싶은 우리 성도 여러분, 교회 앞마당에는 진보라의 꽃잔디와 수선화가 하루가 다르게 풍성해지고 있습니다. 그 친구들을 보니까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고 계십니다. 그런 모든 꽃잔디 그리고 수선화를 함께 볼 수 있는 날을 하루속히 꿈꿉니다. 우리 모두 다 함께 그런 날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날을 위해서 함께 예배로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코로나십구라는 전염병 속에서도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각 가정에서 하나님께 진심을 다하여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보내지만 이 시간에 대속물이 되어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더 깊이 누리기 원합니다. 각 가정에 찾아와 주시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심령에 임재하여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깊은 사랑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어려운 시기가 하루속히 종결되어서 함께 만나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시고 영적으로 육적으로 건강함을 회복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